자, 오늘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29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아멘. 이 말씀은 성경을 잘 모르면 신앙생활을 잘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잘 알아야 되고 또 성경을 오해하면 신앙생활도 오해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에 성경을 잘못 알아가지고 신앙생활을 잘못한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부릅니다. 아까 우리도 이단 영상 봤습니다만은 그들이 성경을 잘 알기 위해서 하다가 이단에 빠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들은 성경을 잘 가르쳐야 되고 또 성도들은 성경을 잘 배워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희망교회에서 주일 오전인데도 이게 설교를 성경 공부식으로 이렇게 설교를 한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제가 이단하고 수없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10년이 넘도록 이단들하고 서울에서 살 때 얘기를 해봤는데 내린 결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성경을 너무 모른다. 결론이에요. 그리고 또 두 번째 결론, 성경을 잘 알면 이단들도 꼼짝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시는 아닙니다만은 사실인데 저를 이겨본 이단은 아직까지 없어요. 어떤 이단도 저 같이 얘기해 봅시다 해갖고 저를 이겨본 이단은 없어요. 그분들이 꼭 하는 얘기가 그러더라고요. 당신 같은 사람은 처음 봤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교회 안에 당신 같은 사람이 있냐 이렇게 얘기도 하더라고요. 평신도 때부터 그랬어요. 왜냐? 성경을 엄청나게 읽었고 많은 성경을 머릿속에 외웠기 때문에 바로 그들이 질문하는 거 바로바로 성경 다 찾아주니까 놀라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성경을 잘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그만큼 잘 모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발걸음이 이단으로 안 가고 여기 와 있는 게 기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잘해야 돼. 신앙생활 할 때. 그래야 이단에 안 빠져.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단에 빠질 수가 없어. 왜? 제가 이런 교육들을 시키기 때문에. 교회는 열심히 중요한 게 아니라요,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멘.
아멘.
열심히 했는데 잘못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고. 큰일 나. 그러니까 열심히 중요한 게 아니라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게 중요해. 아멘.
아멘.
바르게 하는 사람이 열심히 되면 괜찮아요. 근데 바르게 신앙생활 안 한 사람이 열심히 되면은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다 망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우리 희망의 성도들은 멸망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가시기를 바라고, 축복의 길로 가시기를 바라고, 안전한 길로 가시기를 바라고, 천국 길로 가시기를 바라고. 아멘.
그러니까 성경을 모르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한다? 잘못한다. 그런 얘기예요. 이단들이 다 성경을 잘 몰라요. 그런데 자기가 잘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꼼짝을 못해요. 왜? 성경을 더 모르니까. 더 모르면 꼼짝을 못해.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저 사람들. 얘기해보면은. 근데 왜 일반 사람이 꼼짝을 못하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단이 아는 것만큼도 몰라. 이해가시죠?
네.
그래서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아는 사람한테 만나면은 두 손 들고 가버립니다. 인사하고 가버려요. 그게 잘 배웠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대한 실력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 희망교회에서 제가 이렇게 성경 공부식으로 설교를 가르친 이유가 있어. 이게 굉장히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요, 제가 처음에 얘기했었죠. 교회 다니면서 이런 거 미덕 아닙니다. 예수님 뭐 성경에서 아냐고 물어보면은 난 성경을 잘 몰라요. 아니 그런 것은 목사님이나 아는 거지 뭐 우리는 잘, 나는 믿기만 하면 돼. 믿기만 하면 돼. 잘 몰라도 돼요. 하지 마세요. 예수님도 믿고 성경도 알아야 돼. 아멘.
아멘.
모른다는 것이 이게 잘한 게 아니야. 나는 모르고 성경 덮어놓고 믿는다. 이게 무지입니다. 무지. 예수님을 믿어요. 믿기는 믿는데 성경을 피고 믿으라고요. 아멘.
아멘.
덮어놓고 믿지 마. 덮어놓고 믿는 게 좋은 믿음이 아니야.
아멘.
이게 성경 펴놓고 믿어. 아멘.
아멘.
여러분이 제가 설교하는 것이 과연 성경하고 맞는지 집에 가서 성경책 있으면 찾아봐도 좋고. 아멘.
아멘.
반드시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 돼. 목사님이 뭐 설교할 때 잘 모르겠어. 에이, 무조건 믿어 하지 마세요. 집에 가서 찾아봐 맞는지. 그리고 틀리면 믿지 말고 목사님에게 물어봐. 목사님, 저번에 이런 이런 얘기했는데 성경하고 안 맞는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봐. 그게 좋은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야. 먼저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잘해야 돼. 아멘.
아멘.
그래야 나중 믿는 사람이 열심히 한다고.
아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보면은요, 교회 데려온 사람이 무슨 신앙생활을 하는지에 따라서 그 데리고 온 사람이 틀림없이 따라온 사람이 신앙생활에 딱 이렇게 표시가 나게 돼 있습니다. 저도 이제 목사로서 이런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성경을 잘 깨닫고 잘 이해하고 잘 알 수 있도록 저도 애를 쓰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런 설교를 만든 거예요. 이런 설교를. 아무튼 성경을 모르면 신앙생활을 잘못하게 되고 결과는 신앙생활하고도 어디를 간다? 지옥 간다. 제가 그래서 이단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얘기한 이유는 그런데 잘못 갔다가는 지옥 가기 때문에 지옥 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지옥 가지 말라고. 자, 성경에 대하여 성경책에 대한 명칭들 해갖고 제가 6가지 이렇게 쭉 써놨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자, 시작. 자, 1, 2, 3, 4,
생명의 말씀, 성령의 법, 복음, 규례, 법도, 율법, 천국 복음, 하나님의 말씀,
5, 6, 예, 그래갖고 등등 해갖고 또 있어. 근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알고 있는 단어들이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성경에 대한 명칭들을 알 수 있다. 이거 성경책에 기록된 명칭들입니다. 성경책에 기록되지 않는 책으로서의 명칭은 제가 옛날에 얘기했었죠. 바이블도 있고 캐논도 있고 뭐 있다고 했었죠.
네.
예, 근데 이건 성경에 들어있는 성경에 관한 명칭들이에요. 그건 성경의 명칭들 중에 꼭 기억해야 될 명칭이 있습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예, 우리가 옛날에 들었던 데살로니가 교회인데 이 성경의 명칭 중에 꼭 기억해야 될 명칭이 뭐냐?
아멘.
성경은 누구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게 중요해. 다른 거 잊어먹어도 괜찮아요.
아멘.
근데 이것은 기억해야 돼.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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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이 몇 권 있을까요?
한 권.
한 권밖에 없어요. 성경은 누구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
네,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것만.
아멘.
다른 건 잊어먹어도 돼. 잊어먹어도. 그 다음에 성경을 기록한 이유와 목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요한복음 20장 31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 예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되어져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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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가. 그러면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 중에서. 믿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는데 나는 믿어버렸어 이미 예수님을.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 믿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 믿는 사람에게. 그 말씀이 뭐냐? 요한일서 3장 13절이에요. 자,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는데 무슨 선물을 주신다고요?
영생
영생, 영생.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영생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 영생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은 한문으로 얘기하면 영원히 산다 아닙니까? 한문 뜻이. 근데 단순히 영원히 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인간은요 이 세상을 떠나면 예수 믿는 사람만 영원히 살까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영원히 살까요?
네, 한번 해보고 예수 믿는 사람만 영원히 산다. 손 들어봐요. 네, 내리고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영원히 산다. 손 들어봐요. 예, 그것도 다 둘이잖아요. 여기 손이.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성경을 배워야 된다고요. 예, 여러분 이 세상을 떠나면요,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영원히 삽니다. 근데 어디서 사냐가 중요해요. 예수 믿는 사람 어디서 영원히 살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은요? 지옥에서. 그 차이가 있어요. 영원히 살기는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기 예수 믿는 사람에게 영생을 준다는 게 그건 뭔 얘기냐? 뭔 차이가 있는데 그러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안 믿어도 영원히 산다는데. 여기 성경에 말한 영생이라는 건 그래서 설교를 드려야 되고 전문가들의 얘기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여기 영원히 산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장소가 어디예요? 그게 천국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영생은. 여기 예수 믿으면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 아멘.
아멘.
이것이 여기서 말한 영생이에요. 그냥 학구적인 의무로 영원히 산다는 것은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영원히 살아. 어디서? 지옥에서. 누구와 함께? 마귀와 함께. 그럼 여러분, 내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마귀와 함께 영원히 살고 싶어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고 싶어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요. 교회는 그렇다고 이걸 가르치기 위해서, 믿는 사람에게 이걸 가르치기 위해서 뭐가 써졌다?
성경.
성경이 써졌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써놨어. 이게 성경을 쓴 목적이 뭐냐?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천국에 살 수 있단다. 이걸 꼭 기억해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이 있어. 그게 뭐냐? 예수님 믿어요? 예, 믿어요. 그러면 천국에서 하나님과 살 수 있을까요? 그건 모르겠어요. 죽어봐야지. 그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게 문제라. 그게. 이게 뭐하고 똑같냐 그러면은, 옛날에 여러분들 거기 사실 때 말이에요. 어렸을 때 사실 때 꼭 어렸을 때 집안에 자식들이 대여섯 명 이렇게 낳고 보면은 엄마도 안 닮고 아빠도 안 닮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 있어요. 그러면 어른들이 놀려. 니는 다리 밑에서 주워왔단다. <laughs> 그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해서 집안에 꼭 이게 좀 특이한 사람이 있거든. 형제가 안 닮은 사람이. 그러면은 성격도 이상하고 그러면 니는 다리 밑에서 주워왔단다. 늘 그 얘기를 해. 그러면 그렇게 듣는 사람들의 얘기를 나중에 들어보면은 하도 이 사람도 하고 저 사람도 그러니까 부모님이 혹시 때리든지 혼내면은 나는 서자여서 그런가 봐. 그 생각을 한대. 아, 진짜로 한다고 그러더라고. 그 얘기를. 그래가지고 이분이 우리 진짜 부모가 의심을 엄청 한대. 그래가지고 마음에 상처를 받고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분명히 부모가 너는 내 자식이야 해도, 예, 하도 많은 사람들이 너는 다리 밑에 주워갖고 와, 주워온 애야 그러면은 뭐예요? 나는 이 진짜 자식이 아니고 친자식이 아니고 진짜 어디서 데려온 주워온 자식인가 보다, 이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만일 어떤 자식이 그런다면 부모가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자식이 있다면 부모가 서운할까요, 안 할까요? 엄청 서운하지, 그게. 아니, 한두 번 장난으로 얘기한다고 하지만은 계속해서 나는 주워온 자식이잖아요, 주워온 자식이잖아요, 계속 그러면은 부모 가슴에 못을 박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가르쳤는데도, 아니 그래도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을까? 하나님이 진짜 나를 천국 보내줄까? 계속 그런다면은 꼭 이 사람이 내 부모일까? 부모일까? 의심한 거하고 똑같아요. 그 하나님 마음에 못을 박는 것이에요? 아니에요? 못을 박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못 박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 사람 가슴에도 못 박으면 안 되고 하나님 가슴에도 못 박으면 안 돼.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러니까 이게요. 이 성경이, 예, 예수님 돌아가시고 몇십 년 후에 기록된 성경입니다. 우리 초대교회라고 그러죠. 초대교회. 길게 잡으면, 약으로 잡으면 2000년 전인데, 그때도 예수님 믿는데 진짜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 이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그때는 사도들이 가르쳤어. 사도들은 뭐 저보다 1000배나 훌륭한 사람들이요. 그런 사람들이 가르쳤는데도 그 밑에 진짜 죽으면 천국 갈까? 천국 갈까? 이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교회 안에 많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성경을 써놔서 예수님을 믿으면 너희로 하여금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 해갖고 영생을 얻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 믿으면 영생 얻어요, 안 얻어요?
얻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영생 얻었어요, 안 얻었어요?
얻었어요.
진짜 얻었어요?
아멘.
아니, 자, 해봅시다. 양심에 부끄러움이 없이 한번 해요. 오늘 이것만 하다 설교 끝낼지 몰라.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거기까지 해놨어. 믿는다고 얘기했어. 그럼 여러분이 죽으면 이제 1. 나는 영생을 얻었다. 2. 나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 3. 에라 모르겠다. 세 개, 세 개. <laughs> 세 개. 자, 이제 여러분의 입장에서 나는 영생을 확실히 얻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손 내리시고 나는 영생을, 예, 못 얻은 것 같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직 못 얻은 것 같다. 아, 솔직히 들게 돈 들기 곤란하다. 이제 이 정말. 세 번째, 에라 모르겠다. 손 에라 모르겠다. 이것도 저것도 모르겠다. 와, 너무 감사해요. 예, 손을 대부분 영생을 얻었다 해야 돼. 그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성경에 쓰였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데도 영생을 얻은지 안 얻은지 모른다면은 그건 안 돼.
여러분 예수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어요.
영생 얻었어요? 못 얻었어요?
얻었어요.
얻었어요.
아멘.
그걸 알게 하기 위한 성경이 써졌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나님이 이게 말씀을 주신 이유가 뭐냐 그러면요, 이 중에도 내가 예수님 믿었는데 솔직하게 내가 천국 갈지 지옥 갈지 모르겠다, 이런 사람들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진짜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는 게 확실하다, 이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이게 다음 주에 또 할 거예요, 이것을. 다음 주에 또 손 한번 들어봐야 돼. <laughs> 일주일 동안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몰라. 옆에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헛생각 집어넣고 악한 또 마귀가 와가지고 목사님 다 거짓말이에요. 목사님 자기가 천국 갔다 왔나 뭐 해상만 말이에요. 여러분 별 생각 들을 수 있어, 집에 가보면은. 그래서 교회를 계속 와야 믿음이 생겨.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오신 것이 너무 중요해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손 내리시고. 지금 죽으면 혹시 1년 후에는 몰라도 지금 죽으면 나 천국 가는 것도 조금 잘 모르겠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손을 잘 안 드신다. 지금 이 얘기하려고 이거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너무 중요해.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러면요, 제가 서울에 있을 때 그 전도를 좀 했어요. 그러면 새벽에도 전도, 새벽기도 끝나고도 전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새벽기도 하는데 네 전도하러 가봐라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전도하러 갔어. 근데 그때 어디 살았냐 그러면 거기 서울 남산 밑에 남대문 거기 살았다고. 남대문 거기. 거기에 케이블카가 있어. 그 남대문 그 옆에가. 그리고 케이블카 밑에를 가보니까 할머니가 한 분 계시더라고. 그 아침에 일찍 운동을 하러 온 거야, 할머니인데. 그래가지고 교회를 다닙니까 물어봤더니 교회 권사님이라고 그러더라고. 권사님이니까 교회를 한 40년 이상 다녔겠죠? 연세도 많네. 연세도 한 80살 됐으려나 어쩌려나 뭐 그런 많더라고, 연세도. 그리고 권사님에게 내가 물어봤어요. 권사님 지금 뭐 어떻게 지내십니까? 뭐 그랬더니 교회에서 뭐 기도원 가면 좀 따라다니고 어디 이제 어디 교회 뭐 행사 있으면 좀 뭐 따라다니고 뭐 그런 일을 하신다고 하면서 그냥 나이가 많으니까 뭐 일을 못하고 그냥 사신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물어봐서 권사님 지금 죽으면은 어떻게 천국 갈 수 있어요? 이제 물어봐서 내가 그걸 자주 잘 물어봐. 그랬더니 그 권사님 그러더라고. 지금 죽으면 못 가지 그러더라고. 아, 나는 그 사람 너무 많이 봤어요. 권사님들 지금 죽으면 못 가지. 근데 뭐 하려고 교회를 열심히 다니니까 그 천국 가려고 다니죠. 천국 가려고. 그렇게 해야 천국 보내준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해가시죠? 그래서 천국 가려고 그러지요. 지금 죽으면 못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요, 안 믿어요? 근데 예수를 믿지. 믿으니까 교회를 다니지. 근데 나는 그때는 이제 나이가 좀 어리고 그분은 이제 80대 되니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권사님 그게 아니고요. 천국은요, 예수님을 믿으면 갑니다.
그래갖고 내가 성경을 살살 거기서 몇 분 동안 가르쳐줬어. 하면서 내가 예수님 다시 믿으세요. 다시. 이제까지 믿는 건 잘못 믿는 거고요. 다시 믿으세요. 예수님 믿는 것은, 바르게 믿는 것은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다고 믿는 게 바르게 믿는 겁니다. 예수님 믿어도 교회 일 열심히 안 하면 지옥 간다고 믿는 것은 잘못 믿는 거예요. 하고 내가 얘기를 했어. 목사님 어떻게 할 거예요? 바르게 믿을 거예요? 계속해서 잘못된 믿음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랬더니 바르게 믿어야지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영접기도 했대요. 거기서 영접기도 했어. 바르게 믿기로 결단하고. 그리고 내가 기도 끝난 다음에 물어봐서 권사님 이제 우리 잠깐 기도했는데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있지 그러더라고. 와, 아멘.
아멘.
이것이 너무 중요해. 나는 이런 게 한두 건이 아니야. 한두 건이. 교회 집사님들 가운데서도 여러분 한번 요 주위에 교회 다니는 집사님 있으면 물어보세요. 집사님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어? 물어보세요. 한 30%는 30% 아니라 거의 50% 될 겁니다. 못 간다는 사람 많고요. 모른다는 사람 많고요. 죽어봐야 되는 사람 많고요. 지금 이 정도입니다. 내가 교회를 이걸 하루 이틀 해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교회 안에서 전도를 했어. 교회 안에, 교회 다닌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도를 했다고 한동안에는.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진짜 있어요?
아멘.
확실해요?
아멘.
네, 이렇게 해놔야 돼요. 왜냐하면 내일 가면 또 몰라. <laughs> 내일 또 헷갈려. 집에 가면 몰라. 여기서는 대답을 했는데 집에 가면 아닌 것 같은데 자꾸만.
믿으면 가요.
예? 네, 믿으면 가요. 여러분 희망교회 잘 오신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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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귀한 말씀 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하나님께. 그럼 성경 말씀 앞에 우리의 할 일, 네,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우리의 할 일이 있어요. 자, 사무엘상 15장 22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아멘.
이게 뭐냐 그러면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한 것보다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나 그랬는데, 교회 와서 우리가 봉사하고 헌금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께 뭘 드리기도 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거. 들을 청자 쫓을 종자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게 중요해.
아멘.
그게 말씀대로 살지 않고 헌금만 잔뜩 하면 뭐하냐?
아멘.
소용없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이런 성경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예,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 잘 듣고 말씀대로 여러분 사십시오. 그걸 강조하지 헌금 많이 하세요, 1억 작정하세요, 5천만 원 작정하세요, 그런 얘기를 안 한다 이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멘.
교회는 헌금 많이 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교회만 이렇게 가르치면 이단 생기지 않아. 잘못된 사람 생기지 않다고.
아멘.
이단들은 거꾸로 가르쳐요. 말씀대로 좀 안 살아도 돼요. 헌금 많이 하면 좋아요. 그리고 계속 헌금 많이 시켜. 누가 헌금 많이 했는데 주보에 막 싣고 말이에요. 우리 교회처럼 자발적으로 헌금 낸 게 좋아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준비시킨 게 중요하고, 그래서 헌금 많이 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게 중요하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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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씀, 성경 말씀 앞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지. 꼭 그 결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멘.
굉장히 중요해요.
아멘.
자, 계시록 14장 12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아멘.
교회 진짜 성도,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쓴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 믿는데 가짜로 믿는 사람들이 있어. 그것은 내 마음대로 예수님 믿어. 교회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가고, 말씀대로 사는 건 전혀 뭐 그런 거 귀에도 안 들어오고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아멘.
아멘.
진짜 계시록이 마지막 성경인데요. 진짜 성도들의 특징을 싹 적어놨어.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켜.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써. 근데 말씀대로 100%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살 수는 없어. 100%. 살 수 있다고 가르치는 이단입니다. 인간은 말씀대로 100% 살 수가 없어요. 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아멘. 그 노력하는 것을 하나님은 지켰다고 인정을 해주는 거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못 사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멘. 회개.
회개해야 돼요. 회개. 아까 얘기했던 다락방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는 회개 없습니다. 네, 말씀을 안 지켜도 다 천국 가고, 뭐 별 죄를 져도 다 천국 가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목사님도 술 먹고 바람 다 펴요. 그 사람들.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멘.
천차만별에 여러분 희망교회 다니신 거 아주 잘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성도들의 그 인내가 여기 그들 하나님에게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킨 자라고 성경 말씀 앞에 우리의 할 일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할 일이 뭐냐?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100%는 못 살아. 50% 못 살아도 돼. 애를 쓴 게 중요해. 아멘. 그래서 마음 먹는 게 중요하고, 그 말씀대로 못 사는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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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간단한 내용인데 신앙생활 전체의 그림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말씀 살려고 애를 쓰시고, 그래서 진짜 말씀을 지키는 자 따라서 합니다. 나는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리라.
나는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리라.
근데 말씀을 지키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인간의 덕목 가운데, 성품 가운데 성도들의 인내라고 하는 게 필요해요. 말씀대로 지키려면 힘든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
있다고. 말씀대로 사는 데는 반드시 인내라고 하는 게 필요합니다.
아멘.
교회 나온 것도 인내가 필요해요.
아멘.
인내가 없으면 오고 싶으면 오고, 오기 싫으면 안 오고, 내 마음대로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고 올 수도 있는데 안 와. 왜? 게을러서 안 오든지 가기 싫어서 안 오든지 그냥 뭐 어쩌든지. 예를 들자면은 그게 인내가 있으면은 가야지 하고 참고 가는 거예요. 힘들어도 참고 가고, 예, 조금 비가 와도 참고 가고. 아멘.
아멘.
다 인내가 있으니까 그래. 인내가. 그래서 제가 이게 주일마다 안 빠지고 여러분 교회 나오신 여러분들 보면서 참 제가 감사한 게 거기 있어요. 여러분. 예, 이게 계속 나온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교회 다니지만은 잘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특별한 일 없으면은, 아주 특별한 일이 있지 않으면은 비가 오든 눈이 오든 교회 오실 거예요, 안 오실 거예요?
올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해서 하나님한테 인정받고 칭찬받읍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거 한번 좀 읽어보세요. 말씀을 다 안 했지만은 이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희망의 성도들아, 나는 너희들이 죄인임을 기억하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진짜 그리스도인, 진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 천국 백성들이 되기를 바란다.
아멘.
아멘.
이 말씀에 대한 설교는 다음 주에 할 거예요. 설교를 다 안 들어서 모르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